반갑습니다. 한산 영예 출연의 감독 김한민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동과 울림이 좀 있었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제가 팔 년 전에 명량으로 인사드리고 그리고 이관에서 바로 이제 어, 시사회를 최초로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왔, 왔는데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이렇게 비도 와, 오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득 채워, 아니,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좀 더 생생한 한산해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하다 보니까 그냥 팔 년이란 세월이 이렇게 훌떡 지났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여기 우리 멋진 배우들의 열연도 괜찮았죠? 네! 네, 그럼 바로 우리 멋진 배우 변요한 배우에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요한입니다. 어, 저희가 이 년 전에 한산이라는 작품을 찍고 이제 이 년 만에 개봉을 했는데요. 어, 정말 많은 고민을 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하면 좋은 작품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을까. 근데 이렇게 관을 채워주시고 앉아 계셔 주 한국말을 잠깐 까먹었어요. 앉아 계셔 주시니까요. 어, 이렇게 성취감도 느껴지고 어, 굉장히 감격스러워, 감, 어, 진짜 진짜 까먹었나 봐. 정말 <laughs> 감격스럽, 발음이 안 되나? 감격스럽습니다. 예, 어, 박수 받을 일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요. 어, 어, 그래도 이 작품을 만든 이유가 있잖아요. 이순신 장군을 기억하고 어, 우리 자라나는 어린 친구들에게도 이순신 장군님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될 것 같고, 또 나이가 드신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어, 또 보고 싶으실 것 같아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네, 많은 추천 부탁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름 역할을 맡은 김향기입니다. 네, 어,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굉장히 관객분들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좋은 영화로 맞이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어, 많은 공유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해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일요일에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저희 뭐 통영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많은 관객분들께서 어, 응원해 주셔가지고 아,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 저희 한산해전 전투는 이런 큰 화면에서 보셔야 아마 더 재밌죠? 네, 감사합니다. 아, 이 승리의 역사가 아, 여러분들한테 즐거움으로 다가갔다면 많은 분들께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준사 역할의 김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도 이제 무대 인사를 하면서 이렇게 객석이 굉장히 많은 관인데 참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이런 영화, 어, 다양한 영화가 있지만 이렇게 좋은 영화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또 이렇게 관객분들까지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준사가 그런 대사를 하죠. 대체 이 전쟁은 무엇이냐, 근데 대체 이 영화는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이 영화는 이제 아마 여러분들의 영화가 아닐까. 지금 찍으신 사진들 많은 곳에 많은 분들에게 많은 이야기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와키자카 조카 사해 역할을 맡은 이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궂은 날씨 속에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한산 용의 출현 어, 선택해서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앞서 선배님들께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큰 영화관에 꽉 채워져 있는 어, 관객분들 보니까 너무너무 기쁩니다. 어, 이 년 전에 되게 뜨겁게 선배님들과 촬영했거든요. 저희의 뜨거웠던 여름이 여러, 여러분들에게 올해 또 시원하고 뜻깊게 다가갔길 바라고요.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한산에서 안성기 선배님과 로맨스를 맡고 있는 이운용 역의 박훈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 영화가 오늘 이백만을 돌파했습니다. 네, 여러분의 압도적 사랑이 지금 저희도 체감하고 있습니다. 어제 백만 돌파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백만입니다. 내일 어떻게 될까요? 네, 저, 네, 오늘 김향기 배우도 함께 했는데 슬슬 천만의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돌아가셔서 영화 좋으셨다면 좋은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항상, 한산 행복하세요.
네, 어, 올림픽 스노보드 해설위원으로 인사드렸던 십잡스 배우 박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었어요? 네! 재미있었으면 소리 질러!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간, 저 주어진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저희 인사를 가려고 하는데, 어, 우리 매장 와키자카 바로 앞에 당신의 적 조선 수군 두 분이 계십니다. 네, 한번 일어나보세요. 네, 조선 수군 두 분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네, 여러분 현역 군인 두 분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가서 폴라로이드. 저희 우리 이서진 배우님이 직접 사진을 한번 기념사진을 찍으면서 저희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선수군 저 매장 같이 찍으세요. 네, 지금 와키자카를 죽이고 싶겠지만, 아, 저기 뭐, 네, 그러겠지만, 네, 같이 한번 찍을게요. 자, 기분 좋게 하나, 둘, 셋, 이순신. 네, 좋습니다. 한 명, 한 분은 군량미를 가지시고요. 한 분은 사진을 가지세요. 네, 저희는 천만을 향해서 다시 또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길 바라면서 제가 한산 한번 여러분 화이팅 외치면서 저희가 여기서 인사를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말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산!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야, 공명아 가자. 어. 충성! 일병 공명! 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